JMS 주일말씀. 일의 삶과 낙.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전도, 관리하는 일 외에도 각자의 삶 속에서 할 일이 많습니다. 직장 다니기, 학교 다니기, 가정 살피기, 자기 존재를 위해서 육적인 일들도 해야 됩니다. 수고, 노력, 노동력이 필요합니다. 책으로만, 이론으로만 알면 모르니까 섭리사 최고의 철학은 실천입니다. 실천함으로 승리한 것을 그 정신을 주는 것입니다. 신앙, 육의 일을 하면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첫째, 지치지 않게 하기. 요령 있게, 지혜 있게, 노련하게 하자. 영혼육의 일을 지치지 않게 지혜롭게 해야만 시대의 낙을 누리게 됩니다. 둘째, 성령께서 방향을 주신 대로 모두 함께하기. 열심히 할 때 옆에서 놀고 있으면 지칩니다. 각자의 일을 하면서 육신의 일도 열심히 하라는 것입니다. 학업도 하고 자기 삶도 하고 직장도 다니고 가정도 돌보고 말씀을 듣고 일할 때마다 주의 심정이 오고 함께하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됩니다. 어릴 때부터 자꾸 행하는 버릇을 해야 됩니다. 신앙도 사회에 나가서도 일을 잘해서 성공하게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일을 해보고 큰 사람이 되어라. 세상 사람들 보면 하나님 안 믿어도 잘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육신이 그만큼 움직이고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의 정신을 받고 영혼의 문제 해결을 했기에 여기에 육신의 일을 하면 수백 배, 수천 배 영혼육이 잘 됩니다. 육신의 지침은 어떤 말로도 위로가 안 되니 일단은 쉬게 해줘야 됩니다. 셋째, 삼위와 주님과 함께하는 것. 일할 때 삼위와 주를 머리로 삼고 같이 해야 착오가 없습니다. 말씀 듣고 정신 받고 매일 주와 함께 행하며 사는 것입니다. 놀 때는 놀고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육도 영도 잘 되는 최고의 코치, 최고의 말씀입니다. 일이 인생의 낙이다. 저마다 해놓은 것 위에 그로 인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 해놓은 것을 써먹는 것도 일이다. 일을 안 하면 존재하지 못한다. 일을 해야 그에 해당되는 축복을 받는다.
일의 삶과 낙. 이 말씀을 더욱 깨닫고 행해야 일할 때마다 주의 설교를 듣는 격이 든다. 일한 것은 지금도 남아있어 그 터전위에 하나님과 성령님과 주와 같이 쓰면서 너희의 소원인 희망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다. 그러므로 일할 것이 있으면 그때마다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